네,
아, 예, 예, 수사관님.
팀장님,
여보세요? 예, 예, 예.
너무한다 생각 안 하십니까? 저희가 범죄자 취급받으면서 지금 압수수색 당하고 있습니다. 사람이 죽었습니다.
아, 맞습니다.
사실 규명을 위해서 그 책임자 찾고 진실 밝히고 이게 뭐가 잘못됐습니까? 왜 경북청에서는 왜 아무것도 안 하십니까?
아닙니다. 예, 맞습니다.
왜 그러십니까? 진실 밝힌 게 잘못됐습니까?
수사관님. 아니, 그거 잘못된 거 아닙니다, 수사관님.
근데 왜 우리가 압수수색 받고 이렇게 범죄자 취급을 받아야 합니까? 아시지 않습니까?
그게 어떻게 그렇게, 예, 그 맞습니다. 그게 어떻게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는 사실 저희들도 잘 모르겠는데, 수사관님, 그, 맞습니다.
무슨, 무슨 근거로.
그거 밝혀져야 될 모든 거는 밝혀져야죠, 당연히. 맞습니다, 수사관님.
죄송합니다.
예, 수사관님, 제가,
죄송합니다. 팀장님 그렇게 뭐 이유 없는데 죄송합니다, 팀장님.
아닙니다. 수- 진짜 수사관님, 그, 저도, 진짜, 근데 수사관님, 밝혀질 건 밝혀져야죠. 아, 아,
죄송합니다, 팀장님. 괜히 제가 흥분한 것 같습니다.
진짜, 아, 참, 예, 아, 그,
저희 수사단장님이 예, 형사입건 됐습니다.
예,
휴대폰도 압수당하고 압색 다 들어오고 여기도 지금 동시 다 들어와 있는데 무슨 근거로 그 사건 기록이 그렇게 가야 되고 왜 경북청에서는 이첩받았다고 정당하게 말을 못하시고 뭐가 그렇게 무서운지를 잘 모르겠습니다. 이거 나중에, 이거 나중에 밝혀지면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는 겁니까? 우리는 겁이 안 나서 이렇게 했습니까? 겁났으면 이렇게 말도 안 했습니다. 주지도 않았습니다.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모든 걸 솔직하게 다 털어놨지 않습니까? 팀장님의 힘이 발휘 못 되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. 팀장님도 실무자이기 때문에 아, 알고 있습니다. 알고 있는데 아무도 진실을 <laughs> 이렇게 왜곡을 할 줄 몰랐습니다. 이렇게 세상이 무서울 줄 몰랐습니다. 다음에 꼭 사건이 꼭 거기로 가면 철저하게 수사를 좀 해주십시오. 팀장님.
알겠습니다.
저희 무고한 해병 대원이 한 명 죽었습니다.
알고 있습니다.
네, 그 부모님, 부모님 앞에서 저희가 맹세를 했습니다. 맹세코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밝혀서 그 예방의 목적에 저희도 예방 못했다면 저희도 처벌받겠다고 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전화 주셔서 팀장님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, 팀장님. 저 해병대 구백육 기입니다. 대선배인 거 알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
죄송합니다, 팀장님.
아닙니다.
네, 들어가십시오.
알겠습니다.
네, 필승.